그는 몇 번이나
감사합니다.
촬영합니까?
자기 집에도 와달라고 호소했다. 하지만 사회주의 국가인
뭐예요?
와,
뭐?
베트남에서 전쟁 피해 지역을 외국인이 방문할 경우 미리
와, 못 보겠다.
뭐냐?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뭔데?
아, 씨. 지금 들어오냐, 갑자기.
뭐, 이게 뭔데 보면서 울고 있어 너?
어쩔 수 없이 다음에 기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
어.
아니 이게 무슨 내용인데?
전쟁이란 괴물은 순박한 처녀의 젖가슴을 도려냈고 작고 여린 아이들을 짓밟았다. 저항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폭력이었다.
아유 그게 전쟁이야.
Hôm ấy là ngày 23 tháng Giêng năm 1966. Lục hết hầm nhà này rồi tới tiếp tục lục các nhà khác để gặp người còn sống sót, bất kỳ già trẻ gái trai, đau yếu bệnh tật là lính Nam Triều Tiên cũng đều bắt dẫn đi. Bất ngờ tôi nghe một tiếng hét to, thì là cấp tập là súng lớn súng nhỏ dồn dập bắn vào cái đám người mà lính Hàn Quốc, lính Nam Triều Tiên là tập.
이게 뭐냐면은 베트남 전쟁 때 한국 군이 이제 와서 참전을 했잖아. 한국 군대가 와서 참전을 했는데 한국 군이 그런 주민들을 학살한 데가 많아. 마을이 학살을 한 마을이 되게 많아.
응.
그래서 증오비가 세워져 있어. 그래서 그런 마을을 이제 찾아가는 캠페인도 있고 그거를 좀 요즘 공론화하고 있거든. 어느 단체에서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이거는 예전에 그 마을에 찾아간 거야.
음, 음. 한국.
프로그램에서.
어.
지난 50년 동안
베트남 전쟁에 우리나라는 32만 명의 한국군을 파병했다.
전쟁의 상처,
미국 다음으로 많은 숫자였다.
누구에게 물어야 하는 것일까?
그리고 1966년 음력 1월 23일부터 다음 달 26일까지 단 3주 동안 한국군 맹호부대는 비난의 15개 지역에서 1,004명에 달하는 민간인을 무참히 학살했다.
알려지지 않은 민간인 학살은 얼마나 더 많은 것일까? 또 얼마나 많은 학살 피해자들이 억울한 마음을 불려안고 살고 있는 것일까?
한번 이런 데 방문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음.
뭐 우리가 뭐 사죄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가서 뭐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내일 찾아가려고. 이게 되게 많아.
네, 보니까 난,
어.
보면 중대들이 있었고 여기 학살한 마을들이야.
우리나라가 다 그렇게 한 거야?
어, 그치, 한국군이. 여기 다 스토리가 다 써 있단 말이야. 몇 명이 죽었고.
전혀 몰랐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몰랐잖아. 그러니까 한번 가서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고 아는 게 도리가 아닌가 싶어서 가보자고 골라서. 그게 예인 것 같아. 어.
두 사람이 찾은 곳은 꽝남성 디엔반시의 하미마을. 이곳은 1968년 한국군 해병대 청룡부대의 손에 135명의 주민이 학살당한 마을이다.
공사 중인데요. 사실 우리가 환영받지 못할 만한 데가 잘 없잖아, 여행 다니면서. 근데 기분이 되게 좀 묘하네. 아씨, 이게 되게 좀 묘하네.
그냥 가보자.
아, 그럼 물어나 볼게. 아, excuse me, 하미 한국어 저기. 아, 한국어. 아, 오케이, 오케이. Cảm ơn, cảm ơn, xin cảm ơn. 아, xin cảm ơn. 맞는 것 같아. 한국인인 거 알고 바로 알려주시네.
어. 웃으면서 반겨주시니까 더 울컥했어, 방금.
잔뜩 움츠러든 두 사람에게 미소를 보인 주민들.
내용은 아나, 이 마을.
그 똑같은 내용 아니야? 하미마을도 그 거기 청룡부대가
하미마을, 맞아, 청룡부대가 사실은 마을 사람들이랑 관계가 좋았대, 원래.
어, 어,
아침에 빵, 사람들 모아서 빵도 나눠주고, 그래서 그날도 아, 빵을 나눠주는 줄 알고 모였는데 2시간 만에 135명이 죽었대.
어. 아, 그치. 그치. 어.
근데 대부분이 이제 3명을 제외한 대부분이 총을 들지 못할 어린아이나 여자나 노인이나.
근데 그렇게 빵 줄 정도로 같이 사이가 좋았다가 그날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된 이유가 뭐야?
글쎄, 모르겠다. 그거를 잘 모르겠다.
1968년 이른 봄 정월 24일 한국군 청룡부대의 손에 목숨을 잃은 135명의 하미마을 주민들. 비석의 앞면엔 희생자 명단이 붉은 잉크로 깊게 각인되어 있다. 선뜻 들어가기 힘든 위령비. 머뭇거리는 두 사람에게 주민들이 먼저 인사를 건넨다. 조금씩 가까이 다가가는 두 사람. 차마 희생자의 이름을 마주하지 못한 채 준비한 꽃을 올려본다.
이거는 한국에서 월남전 참전했던 분들 전우회에서 이렇게 돈을 지원해서 세웠대.
그럼 그 뒤에 그거 있는 거야? 뒤에?
그러니까 뒤에는 이 학살의 내용을 쓴 비문을 썼는데 그런 돈을 지원해준 전우회에서 그거는 안 했으면 좋겠다 해서
그 연꽃 모양으로 그 앞 보러 갈까?
덮었대. 그럴까?
지금은 볼 수 없는 비문엔 학살 당시의 잔혹한 상황이 세밀히 기록돼 있었다.
아니, 우리 이제 걱정했잖아.
어.
어떻게 볼까? 되게 불편하게 보지 않을까. 그래서 되게 이제 마음 이제 그게 조마조마하게 그냥 되게 미안한 마음으로 또 이렇게 했는데 여기 들어오는 것도 사실 들어가도 되나?
너무 되게 그렇지, 마음이.
근데 갑자기 웃으면서
이게 되게 마음이 불편했는데 웃어주니까. <laughs>
<laughs>
뭐. 근데
그러니까 뭐 누가 잘못했고 누가 뭐 이런 거보다
그래, 그냥 너무 죄 없이 죽은 사람들이 많다는 게 마음이 너무 그런 거지.
어
You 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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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인이란 걸 알고 향을 피워준 여인도 하미마을 사람. 원망이 아닌 친절 앞에 두 사람은 아무런 말도 건네지 못한다.
아, 초록색도 저 뒤에 계신.
잠깐만.
너무 많다.
아, 근데 우리가 보러 온 거는 팜티호아 할머니 무덤에 온 거야.
응,
팜티호아 할머니 사진이 있다고 들었거든?
응.
아마 찾을 수 있을 거야.
응.
학살 당시 자신의 두 아이와 임신한 올케를 잃은 피해자, 고 팜티호아 할머니. 그녀가 잠들어 있는 하미중동 공동묘지를 찾았다.
비슷해가지고 무덤이.
달랑 사진 한 장과 생년만으로 무덤을 찾길 몇십 분.
호아, 그게 호아 아니야?
어, 맞다, 맞다, 맞다.
이 할머니가? 뭐?
이 할머니가 그 학살을 증언한 분들 중에 거의 대표적인 할머니인데, 그 학살 당시에 40세셨는데 이제 두 아들과 같이 살던 올케와 올케가 임신했던 아기와 거의 모든 가족들이 학살에 의해서 희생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발목을 수류탄에 맞아서 발목을 잃으시고 그렇게 살아남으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증언을 하러 다니셨는데 돌아가셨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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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제 돌아가셨어?
2013년도
2013년? 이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있어.
5월,
과거의 원한은 내가 다 짊어지고 갈 거야.
아,
그러니 나 없이도 한국 친구들이 찾아오거든 잘 대해줘.
음, 음.
라고 하셨어. 그래서
어떻게 그런 생각하실 수 있지?
돌아가시기 전에 한국에서 이제 위령제도 오고 해서 아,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음, 음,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이 웃어준 건가? 싶기도 하고.
사람들은 이런 마음 가지기가 쉽지 않은데
아, 그럼. 만약에 이 할머니가 지금까지 살아 계셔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찾아왔을 때 뵈었다면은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노?
감히 아무 말도 못할 것 같아. 나는 아무 말도 못할. 그냥 아무 말도 못할 것 같아. 아무 생각해도 그냥 인사드리고.
원한은 당신이 짊어질 테니 한국인을 반겨달라는 유언.
저희가 한국에서 왔습니다.
용서를 받을 거라곤 생각조차 할 수 없었다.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어찌해야겠노 우리가. 사실 니도 이번에 베트남 오면서 이런 사실을 처음 안 거잖아.
처음 알았지.
엄청,
이렇게까지 자세히 처음 알았지.
그치? 사실 우리도 비슷한 역사를 갖고 있고
응, 응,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사과나 인정을 요구하고 있고, 근데 우리도 사실은 그런 직접적인 사과는 안 했거든.
응, 응. 그치, 그치.
인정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근데 나는 물론 나라적으로 대외적으로 그런 사과도 하고 이런 게 중요하겠지만 나처럼 이렇게 알면 달라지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베트남 이렇게 된 것도 그 배경도 그 참전용사들의 그 괴로웠던 마음도 모두 이런 걸 좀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치.
더 많이.
그러니까 그 아까 저 할머니께서 마지막까지 하신 말씀도 마지막까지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는 그렇게 친절했던 한국 사람들이 왜 갑자기 그런 일을 저질렀는지 아직도 모르겠다고 하면서 가셨거든.
응, 응, 응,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함부로 말은 할 수가 없는 거라서 최대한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응,
어쨌든 우리가 참전했고 우리가 같이 있었던 현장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건 알아야 될 것 같고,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되었다는 거를 알아야 되는 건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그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기억하는 것밖에 없고 이렇게 그냥 마음으로라도 하는 게 제일 그거고.
응, 그치. 그게 우리 최선인 거다, 사실은.
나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알았으면 좋겠다.
맞아요. 이번에 알았다, 이가.
지난 3월 베트남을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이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에 이어 양국 간의 불행한 역사에 유감을 표했다.
우리의 마음에 남아있는 양국 간의 불행한 역사에 대해 유감의 뜻을 표하며 양국이 미래지향적인 협력 증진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가길 희망합니다.
그리고 피해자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 정부와 참전 군인들의 진심 어린 사과를 원하고 있다. 지난 4월 서울 마포구 문화비축기지에선 진상규명을 위한 시민평화법정이 열렸다. 이날 모의법정에서 김영란 전 대법관이 내린 판결은 대한민국의 유죄. 위안부 피해자인 김복동 할머니는 당신이 죽을 때까지 받지 못할 사과를 여러분은 꼭 받길 바란다며 위로금을 건네기도 했다. 닮은 역사 속에서 닮은 상처를 아는 두 나라의 피해자들. 그들 모두 사과를 요구하고 있고 아직 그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